OT라 해서 뭐 거창한 게 아니고요. 10월 모고가 끝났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공부 계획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다른 마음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 다음 헌법을 어떻게 진행할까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걱정이 많을 거예요. 오늘은 원래는 제가 저쪽에 가서 하려고 했는데 2시에 환경법 듣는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이제 모이자 그렇게 해서 아마 여러분 이동하는데 조금 불편이 있었을 거예요. 양해를 해주시고, 지금 이제 우리 과정에 어떤 문제가 생겼는가 하면은 헌법이 이렇게 끝나고 바로 또 전범위 가면 헌법이죠. 헌법을 이제 열흘 동안 계속 하는 거는 맞지가 않아요. 맞지가 않아가지고 이번에 헌법 마치고 그 다음 전범위 과정 우리가 5.0반하고 K2반이 다 같이 하니까 행정법하고 순서를 좀 바꿀게요. 그렇게 헌법하고 행정법 다루고 그 다음 헌법하고 이렇게 해서 약간 이제 연속되는 그 부작용을 그나마 이제 조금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돼요. 그 다음에 그 진도표를 보면서 내가 계획을 좀 말씀드릴게요. 진도표. <clears throat> 지금 시험 칸을 보세요. 시험 칸을 보면 사례하고 객관식을 보는 날이 있고, 그 다음 이번에 기록형을 좀 볼게요. 기록형을. 이제 저를 한번 보세요. 이제 뭐 안에 진도표가 볼 게 많지 않아서 이번에 기록형 강의를 해보니까 빨리 이제 손을 좀 대줘야 되겠다 이런 내가 마음이 좀 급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기록형 아직은 하고 있지 않지만은 5.0반을 가르쳐 보니까 기록형을 빨리빨리 이렇게 손을 대는 게 지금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또 헌법이 지금 6일 하고 다음에 4일 하니까 10일 정도 하니까 기록형은 손대더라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기록형을 3번을 할게요. 일단 뒷장을 한번 볼게요. 뒷장. 뒷장에 그 박스가 있죠. 그리고 월수금은 객관식하고 사례를 하고, 화목토는 요때는 기록형을 할게요. 그래서 기록형은 또 이렇게 강의를 해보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조밀하게 알고 있다 이런 느낌 안 들어요. 보니까 막 암기한, 근데 암기를 이제 어떤 틀을 가지고 한 게 아니니까 막 한 느낌, 막 한 느낌. 그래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걱정보다 오히려 다행이다 싶어요. 이제 그것이 5.0반 학생들의 수준이 뭐 특별히 낮다 이런 부분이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 같아요. 그저께 이제 저 성대 로스쿨 교수인데 제 후배예요. <laughs> 후배인데 만나가지고 저녁 먹으면서 기록형 제가 최초만 얘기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거기도 미치겠다고 가르친 걸 구현을 못 해가지고 이런 걸로 봐서는 우리 학생들이 뭐 특별한 부분은 아니고 거기서 이제 제가 결심한 바는 또는 이제 계획한 바는 무엇인가 하면은 기록형을 잘만 손대면은 점수 차이를 내겠다 이런 느낌은 들어요. 그 전부 다 이제 기출 문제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내가 볼 때는 논리고 뭐고 없어요. 그 점수를 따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 포인트를 짚지 못하고 답안을 쓰니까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쓰는 답안이 대부분이고, 우리 5,000명 반에 한 100여 명 이상이 보는데 이 사례는 여러분들은 이제 쓰게 보면은 K2도 그렇고 5,000명도 그렇고 편차가 있어요. 잘하는 학생은 정말로 아 이건 사법시험보다 낫다 이런 느낌이고 또 이렇게 못 쓰는 답안도 있고 그 다음 중간에 그냥 합격은 하겠다 이런 답안이 이제 다수고 이렇게 되는데 기록형은 전부 다 못 써요. 전부 다 못 쓰는데 그게 시험이 안 될 정도인가 그건 아니고 조금만 이제 손을 대주면은 잘 쓰겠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형 훈련을 지금 조금 앞당겨서 하고 또 그 다음에 11월에 가면 또 4일 동안 헌법을 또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기록형 조금 당겨서 하고 그 다음에 기록형 그 특강을 11월 중에 금요일 날마다 이렇게 개설할 거예요. 개설하면은 특강은 제 강의는 무료로 할 테니까 여러분 와서 이제 시험 보시고 그 다음 채점 받고 그 다음 강평 진행하고 이렇게 해서 11월, 12월 동안 이렇게 계속 하면은 아마 한 12문제 정도 다루면은 거기서 벗어나진 않아요. 이게 틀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계속 기록형을 관리해 드릴 테니까 이번에 세 번 해가지고 이제 5,000명 반하고 차이를 없애고 5,000명 반은 4번 봤는데 이제 오늘까지 본 게 4번이에요. 4번인데 두 문제는 제가 유형을 일부러 비슷하게 냈으니까 그건 한 문제라 치면은 이번에 세 문제 다루면 우리가 차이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어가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대신에 이제 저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나는 무료로 하더라도 우리 서정 변호사나 이관영 변호사 니는 왜 무료로 안 하나 이런 심리적 부담을 주면 안 됩니다. 나는 이제 다른 동기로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들은 또 이제 또 계속 무료로 해달라 이렇게 하면은 사람 의욕이 저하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이제 비교해서 이렇게 우리 경제적 지출에 대해서 이렇게 부담을 느낀다 이렇게 가지시면 안 되고 그냥 학원에 열심히 해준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맞이하는 게 맞겠습니다. 다시 진도표 그렇게 보시면은 일단은 그 객관식은 한 번 볼 때 지난번에는 10문제 봤는데 이번에 15문제를 볼게요. 1일차, 2일차 그러니까 1일차가 월요일이고 그 다음 두 번째 보는 게 수요일이죠. 요때까지는 15문제 보고 그 다음 마지막 볼 때는 전범위로 20문제를 봐서 이렇게 문제 수가 줄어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해결을 해드리고 그 다음 다시 앞장으로 가보십시오. 앞장으로. 시험은 기록형은 2시간을 보겠습니다. 대신에 기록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범위를 정해주지 않으면은 그 준비하는데 되게 시간만 걸리고 효율성은 떨어질 거예요. 우리 학생들 채점을 해보니까 지금 뭐 지 혼자 공부하는 게 전혀 의미가 없다 이런 수준입니다. 근데 또 배우면 금방 이제 의미를 찾게 되니까 내일은 뭘 보겠다 이렇게 제가 정해드릴게요. 정해드릴 테니까 한 세 문제만 좀 익히세요. 세 문제 꼭 봐야 되는 문제 내가 세 문제 지정해드리면 그것만 준비하시고 그걸 준비하는데 제가 볼 때는 한 뭐 두세 시간 이렇게 하면 준비되니까 나머지 시간은 우리가 이제 익혀야 되는 텍스트를 익히고 이렇게 계획을 분리해서 좀 진행을 해드릴게요. 그 강의 교재를 보십시오.
필수 구입교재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수업은 저녁 7시 시작이 원칙인데 채점 상황에 따라 변동을 약간 줄 수는 있습니다. 당길 수도 있고 토요일은 조금 당기고 뭐 평일은 여러분 식사 마치는 시간이 몇 시입니까? 식사 마치는 시간 저녁? 그럼 6시 반에 하자고. 식사 마치고 6시 반인데 30분 어중간할 거라고. 그 강평은 6시 반이나 아니면은 조금 채점이 빨리 되는 날은 여러분 저녁 먹기 전에 이렇게 내가 좀 맞춰드릴게요. 그래 이제 중간에 끊이지 않게 이렇게 좀 내가 조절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강의 교재를 보십시오. 필수 구입 교재. 여러분 그 암기장 받았습니까? 암기장. 이거 지난번에 구입한 암기장 있죠? 그걸 가지고 오시면은 서점에서 이걸 무료로 바꿔드려요. 그 차익이 조금 생기는데 차익을 받지 않고 이렇게 교환해 드리니까 이걸로 꼭 바꾸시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암기장을 구입하지 않은 학생은 온전히 이렇게 좀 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이 암기장을 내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암기장은 지난번에 이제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은 코로나 이렇게 기간이 길어지면서 학생들이 공부에 일부 지장이 오겠다 이런 생각은 해요. 그 이제 그런 것이 뭐 학원에서 애를 쓰지만은 공부환경이 바뀌고 이렇게 어수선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지장이 생길 것 같아서 내가 할 일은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할 일은. 이제 시험을 쭉 채점을 하면서 보니까 오류가 있는 책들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적이 많아서 그 오류를 바로잡는 책을 이번엔 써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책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가 하면은 예전에 제가 썼던 사례집업 문제를 내가 줄여가지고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출처가 유력한 판례들을 전부 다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어가지고 논점을 다 잡아놨기 때문에 이것만 보면은 고득점 할 거예요. 이것만 보면은. 이것만 봐도 되나요? 이 말 묻지 말아요. <laughs> 이것만 봐도 충분해. 이것만 봐도 충분하고, 헌법을 지난번에 5.0 반에서 1등한 학생이 이걸 이렇게 한 이틀 걸쳐 보더니만은 선생님 영화에 나오는 그 무림 고수도로 비법책을 얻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왜 출판하시나요? 이렇게 하던데, 출판을 안 할까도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시험이 임박한 시기이기 때문에 출판을 하더라도 우리 학생들 외 학생들이 뭐 전반적으로 보거나 이런 상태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자료를 내드리지 않고 책으로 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요걸 꼭 익히시는 쪽으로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도표 또 볼게요. 진도표. 요 사례와 관련 진도표는 진도표 뒷장을 보세요. 1일차에는 이걸 3일 동안 우리가 볼 겁니다. 요건 관련 문제에서 두 문제를 낼게요. 요건 관련 문제. 1일차고 별표가 있죠. 요건 관련 사례 중에 50점을 출제하니까 두 문제를 내고, 그 다음 또 3일차에 또 별표 있는 부분을 보세요. 이건 기본권 관련 낼 거예요. 기본권 관련.
그리고 마지막 5일차 금요일 날 이거는 통치구조 관련 낼 겁니다. 그리고 이 양이 많지가 않아요. 양이 우리가 이제 익혀야 되는 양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익히는 걸 훈련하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이제 훈련하시면은 지난번 암기장의 정밀성을 좀 더 더하고 문제를 합치고 그 다음 문맥을 많이 다듬었어요. 문맥을 일관성 있게 암기하기 좀 쉽게. 판사들이 쓴 용어들이 대부분 이렇게 말끔하지만은 수험생 입장에서는 암기하기가 조금 어려운 표현들을 쓰기도 합니다. 그걸 이제 내가 맞게 이렇게 법률적 용어로 다듬은 것들이 있어서 빨리 보고 암기하기가 쉬울 겁니다. 그러니까 3일 동안, 3일이 아니라 6일 동안에 이걸 달달달 좀 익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우리가 또 4일 하죠. 전범위 할 때 그때 내가 실력을 좀 발휘해 보겠다. 이렇게 세우시면은 큰 부담이 없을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앞으로 오겠습니다. 그 진도표 보세요. 강의 교재 1, 2번에 이제 필수 구입 교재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지난번에 핵심 지문 총정리 여러분들 구입해서 보셨죠. 그렇죠? 그것도 지금 시기에는 조금 부담을 느낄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핵지총을 내가 잘 봤다 이런 학생들은 그대로 보시고, 핵지총을 내가 보는데 부담을 느낀다, 지금도 부담을 느낀다 하면은 오늘 자료가 있죠. 요걸 보세요. 요걸. 핵지총 요약판이에요. 핵지총 요약판. 그 작년에는 정리한 부분에서 제가 이 작년에는 135페이지였는데 올해는 15페이지가 조금 늘었어요. 원래 이제 새로운 판례가 추가되면서 늘었는데 이걸 6일 동안 한번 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겁니다. 이걸 보시고 작년에는 이 교재에서 벗어난 지문에 한 문제더라고. 내가 보니까. 작년에 내드리고 이걸 봐라 이렇게 했더니만은 시험 임박한테 내주면은 학생들이 보던 책 보려고 하지 또 이걸 자료를 잘 안 보려고 해요. 그중에 이제 3분의 2 정도는 보았고 학생들이 3분의 1은 또 안 보는 것 같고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시험에서는 큰 덕을 봤습니다. 그 헌법은 한 개 틀린 학생, 뭐 맞은 학생 이런 학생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어쩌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자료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다시 또 보겠습니다. 전체 강의 계획 및 목표 부분입니다. 2기죠. 이제 우리가 5.0반하고 동일 수준을 확보해야 됩니다. 확보하고 3기로 가면 고득점이 될 겁니다. 2기 강의 구체적 진행 방법인데 공부는 했지만은 다시 한번 볼게요. 객관식, 사례 합격 수준을 높이고 기록형 기초를 좀 닦자. 기록형 시호의 공법은. 그 다음 월수금은 핵심 암기장 사례 완전히 숙지하고 실전 모의고사 50점 하고, 그 다음 여기는 빠져있지만은 객관식 다루고, 그 다음 화목토는 기본 기록형 모의고사 세 문제를 보자. 이 중에는 변시기출 문제도 있고 법전염 모의고사 문제도 있고. 그 다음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장.
뒷장 설명드렸으니까 그 기록형은 여러분들이 준비할 때 제가 찍어드리는 문제를 한 문제 찍어드릴 테니까 그것만 이렇게 보시면서 하루에 한 3시간 이렇게 초과하지 마세요. 초과하지 마시고 그 안에서만 보시고 나머지 시간은 우리 교재를 계속 반복하는 쪽으로 그렇게 포인트를 그렇게 잡아야 됩니다. 기록형은 지금 수준에서는 혼자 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그냥 노력의 의미밖에 없어요. 노력의 의미밖에 없고 점수를 어느 부분을 따는가 이런 부분으로 조금 약해지니까 그건 나하고 같이 가면 되니까 우리가 이제 서로 짐을 이렇게 나눠 갖는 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록형은 하루에 3시간만 하시고, 그러니까 화요일 날 보게 되면은 월요일 날 한 3시간 투자하고 밤에 그래 화요일 날 시험 보시고 강평 듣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그 다음 또 기본 교재 계속 보고, 그 다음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별표들이 있죠. 뭐 지금 다 설명드렸지만 세 번째 별표를 보겠습니다. 기록형 문제는 변호사 시험 기출 문제를 출제하며 법전 모의고사는 제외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법전 모의고사도 한 문제 정도 보면은 지금 단계는 좋을 것 같아요. 요 말은 내가 이제 이렇게 특정해 드리면은 그거만 보고 오십시오. 요거는 개의치 마시고. 그 다음 사례형 작성 답안지 앞면만 활용해야 됩니다. 이거 왜 그런가 하면은 양을 줄여야 됩니다. 양을 줄이는 훈련을 자꾸 해야 됩니다. 지난번과 똑같고 기록형 답안지는 많이 쓸수록 좋아요. 사면을 전부 다 활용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저를 한번 보시면은 요것만 보세요. 내년 시험. 요 두 개만. 본인 책이 뭐 얼마나 잘난 책이 있다 할지라도 전부 다 버려요. 전부 다 버리고 헌법을 요 두 개만 보세요. 요 두 개만. 요 두 개만 보시고 기록형은 그 기출 문제들이 있죠. 기출 문제집들이 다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내가 새롭게 이렇게 답안을 만들어서 줄 거예요. 답안을 만들어서 주면은 문제를 보고 그 답안하고 이렇게 계속 비교하면은 내가 어느 부분에 지금 미스가 발생했다, 어느 부분에 지금 오류가 발생했다, 어느 부분에 득점 포인트다, 이런 부분들이 체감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은 헌법을 한 과목은 덜 겁니다. 덜 것이고 다른 과목 선생님들도 준비를 많이 해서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드리니까 남은 시간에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목표하는 바는 무엇인가 하면은 10월 모의고사 볼 때까지 여러분 시력 발휘가 한 60% 정도 됐을 거예요. 60%. 아니면 한 40%, 50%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 10월 모의고사에서 뭐 망쳤다, 뭐 잘 봤다, 잘 보면 정말 좋은데 망치는 것은 지금 시기에는 너무나 당연해요. 신경 쓸 필요 전혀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앞으로 공부해야 될 것이 기간상으로 남아있지만은 지나간 기간보다는 적게 남아있지만은 질적으로 볼 때는 훨씬 더 많이 남아있어요. 이제 공부하는 속도가 붙고 또 해독수가 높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력이 쭉쭉쭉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이렇게 편안하게 먹되 결과에 대해서는 그냥 주는 대로 열심히 해서 받겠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아, 작년하고 뭔 차이가 없다. 공부가 원래 그래요.
작년보다 나아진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안으로 내부적으로 많이 자라고 있고 앞으로 남은 기간에 많이 자라니까 심리적 불안감이다. 이건 수험생은 어차피 안고 가는 것이니까 그냥 계속 과정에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고 또 계획을 너무 거창하게 세우지 마세요. 거창하게. 그렇게 세우지 말고 그냥 아 이번에 헌법 시즌이니까 헌법을 끝내겠다. 그렇게 세우세요. 그렇게. 그리고 6일 지나면은 아, 헌법 자신 있다. 4일 동안 내가 한 번만 더 정리하면 끝이겠구나. 그래서 순환이 지나면은 자신 있는 과목이 하나하나 이렇게 아웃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 그 마지막 과정이 끝나면 한 달 정도 시간이 있어요. 한 달 정도 시간이 있을 때 아마 여러분들이 6일 보고 4일 한번 다지면 요거 보는데 하루면 볼 거예요. 하루면. 하루만 보면은 나중에 시험 직전에 또 한 4시간이면 보게 되고 그 시험장에 가서는 30분이면 보게 되니까 나머지 과목도 그런 각도로 정리하면 남아있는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아있어요. 질적으로. 그 불안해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 설명을 여기까지 마치고 혹시 질문이 있나요? 건의사항이 있거나 뭐 이렇게 공부를 더 하고 싶어요. 이런 건의사항이 있나요? 그건 아니겠지? 예.
월요일 날 아침에 시험 보는 건가요, 그러면?
시험 봐. 월요일 날 시험 보기 때문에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월요일 날 시험. 그러니까 일요일 날 공부를 조금 하든지 오늘 조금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거예요. 그 기록형은 내가 정해주는 문제 외에는 미리 하지 말고. 얘기해.
사목처럼 그러면 기록 강평만 하시는 건가요?
기록 강평만. 오케이, 또 강평 시간은 1시간 정도. 그리고 객관식 뭐 이런 사례 이거는 문제 반영하고 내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전범위 할 때 4일 동안은 전체로 설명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이것만 봐, 이것만. 이것만. 책임져 결과 이것만 봐. 예, 마치겠습니다.